소설 봄봄과 동백꽃 등 토속적이고 해학적인 표현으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유정 소설가는 이십 대의 짧은 생을 마감한 천재 작가로 불리고 있는데요. 김유정 소설가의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한 김유정 문학촌이 올해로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김유정 문학촌의 박지영 사무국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벌써 올해 이십 주년이 됐다고 저희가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김유정 문학촌이 어떤 곳인지 먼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김유정 문학촌은 어, 춘천의 자랑이자 긍지인 작가 김유정의 문학 세계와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이천이 년도에 조성된 국립문학관입니다. 어, 처음에는 그 생가구역만, 어, 조성을 해서 개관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계속 그 구역을 확장해서 이야기집, 야외 무대, 그 다음에 낭만우리동까지 해서 지금 굉장히 넓은 구역을 차지하고 있는 김유정 문학촌입니다.
네.
네.
네, 여러 가지 이미 다양한 이십 주년 기념 사업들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후에도 선생의 생애와 문학 정신, 현대 문학을 기리는 다양한 굵직한 사업들이 또 남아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어, 이십 주년을 맞은 올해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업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저희 기념전시관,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에 조성된 기념전시관을 새롭게 조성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새롭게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빠르면 올해 말 아니면 아, 저 올해 안에는 네, 시월 달 이전에 개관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리고 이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또 의미 있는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요.
네.
어, 저희가 이천십삼 년도에 어, 강원대 명예교수셨던 고 박민일 교수님께서 굉장히 귀한 자료를 저희한테 기증해 주셨어요.
네.
어, 근현대 예술인들, 문학인들을 포함한 예술인들의 육필원고 백구십이 종 오백사십삼 점을 저희한테 기증해 주신 게 있어요.
네.
그것이 이제 수장고에 계속 있다가 아, 작년에 그거를 이제 스토리텔링 해서, 어, 전시를 했었거든요. 일 년 동안. 그러면서 아, 이 육필 원고의 어떤 귀중함을 새삼 깨닫게 됐고, 그래서 이십 주년을 맞아서 김유정 문학촌이 앞으로 어떤 김유정 작가 하나만을 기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김유정이 살았던 시대에 나아가서 현대 문학의 어떤, 어, 성지처럼, 어, 조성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어, 원로 작가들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 문인 아카이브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유정 선생님이 그 춘천 실레마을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서울에서 사셨어요.
네, 네.
여섯 살 때 서울로 올라가서 서울에서 주로 사시고, 그 다음에 돌아가실 때는 광주, 경기도 광주, 지금의 하남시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십 주년을 맞아서 그 김유정 선생님의 삶의 궤적을 더듬는 순회 전시회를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제목이 유정고도예요. <laughs> 유정고도, 네, 실내에서 산곡까지.
유정고도, 네.
그래서 유정고도가, 고가 외로울 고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김유정의 외로운 문학의 길. 그래서 실내에서 서울을 거쳐서 산곡까지 이르는, 그 하남에서 돌아가신 곳이 상곡리예요.
아,
그래서 실내에서 산곡까지라는 제목으로 순회전을 이제 준비를 했고, 그래서 팔월 이십육일부터는 하남에서 전시를 시작을 하고요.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서울에 있는 이상의 집에서 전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하면은 사실은, 어, 김유정 선생님하고 굉장히 절친했던 친구고, 사실 천재 작가, 천재 시인은 아마 이상한테 붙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친한, 네. 이상해. <laughs> 네.
그래서 김유정 선생님의 삶의 궤적을 밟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어, 김유정이 춘천의 지역 작가가 아니라, 어, 어떤 그 한국 문학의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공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유정 선생님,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른 살이 되시기 전에 짧은 생을 마감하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만큼 작품 활동을 하실 수 있는 시기도 짧았다는 건데 현재까지도 이렇게 인기를 대중적으로 받고 있는 천재 소설가라고 불리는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일까요?
짧았죠. 아, 천재 작가라는 명칭이 붙기까지는, 어, 집필 기간이 한 오 년 정도, 오 년 남짓, 오 년도 잘 안 돼요. 사, 오 년 정도인데, 그, 그동안에 서른세 편의 소설과 열두 편의 수필을 집필을 했습니다.
다작.
그리고 건강한 몸도 아니고 거의 병, 병약한 몸으로 집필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의미에서 천재 작가라는 수식어가 붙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는 그보다는 네, 영원한 청년 작가라는 말이 더 어울리고 마음에 듭니다.
네. 아까 저희가 말했던 실내마을이 김유정 문학촌이 있는 곳이고 또 선생의 생가터가 있는 곳이잖아요.
네네. 네네.
좀 더 토속적이고 해학적으로 묘사를 하고 그래서 그런지 김유정 선생님을 빼어난 이야기꾼이라고 칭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의 이런 문학 세계의 특징들이 좀 더 짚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야기꾼이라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되게, 어, 중요한데요. 그 문체적인 특징입니다. 음, 그 당시 작가들은 굉장히 문어체적인 표현을 많이 썼고 한자를 많이 썼음에 비해서 김유정 선생님은 굉장히 구어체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네.
그리고, 어, 하층민들의 언어를 그대로 사용을 했고, 어, 육담적인 언어도 가감없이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에 때문에 어떤 이야기꾼이라고 표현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어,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김유정의 문학 세계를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가 될까를 굉장히 고민하다가 왔거든요.
네. <laughs>
근데 사실 조금 뭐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사실 이 말이 한번 가장 정확하다라고 표현하니까 꼭 이 말을 쓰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은 공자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술은 어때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낙이 부름 애의불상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조금 죄송합니다.
어렵습니다. <laughs> 아니, 한번 풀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낙이 부름 하면은 즐겁지만 어떤 음란하지 않고, 그래서 김유정 작품을 얘기하면 재밌긴 하지만 외사스럽지 않고요.
음.
어, 애의불상하면 슬프지만 상처를 받지 않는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마 중용의 덕을 강조하신 것 같은데 저는 김유정의 작품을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재밌지만 어, 그 재밌음이 넘치지 않아서 외사스럽지는 않고, 그 다음에 사실은 슬퍼요.
음.
슬프지만은 이렇게 상처를 받지, 받는 데까지는 미치지 않은 굉장히 그런 정확한, 그 말이 굉장히 정확하다는 표현이 어, 생각이 들어서 그 말을 지금 사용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아마 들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어, 김유정 문학이 왜 슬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마도 김유정 하면 봄봄과 동백꽃이 유명해졌기 때문에 아마 그 작품들만 보면 슬픈 게 없어요.
저희가 학교에서 배웠던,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사실은 김유정 선생님이 봄봄과 동백꽃으로 유명해지긴 했지만 그건 교과서에 나왔기 때문에 유명해질 수 있었고, 김유정의 문학을 대변하지는 않아요.
네.
어, 그래서 다른 작품들을 더 많이 읽어봐야 된다라고 이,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고, 김유정의 문학은 해학이라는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어떤 서글픈 웃음을 주는, 그래서 해학도 그냥 재밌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나라의 전통 정서, 어떤 고난과 한을 웃음으로 극복하는 그런 정서에 아마 어, 맥을 같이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암울했던 시대상이 좀 담겨 있어서 그런 표현들도 새로운 표현들을 많이 사용해 주셨더라고요.
그렇죠. 어, 네, 맞습니다.
의성어, 을태어들도 많이 나와 있었고 또 뽀뽀라는 단어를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사용하신 분이다라고 지금 기록에 남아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네. 네네. 아, 네, 기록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나요? 몇 가지 단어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 정말 재밌어요. 그, 사실 뽀뽀는 그때만 해도 단어는 아니고 의성, 의성어였죠. 근데 이제 그것이 나중에 통용되다 보니까 뽀뽀하다라는 단어로 성립이 된 것 같고요. 김유정 선생님은 그 의성어, 의터에 굉장히 예민하게, 예리하게 어떤 표현을 해내고 적재적소에 사용을 하셨던 분입니다.
음.
그래서, 음, 그리고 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죠. 그 작중 인물의 심, 어떤 심정이나 정서를 다른 어떤 사물에 빗대서 표현하는 거. 그래서 소낙비에 보면은 어, 추, 그 젊은, 아, 그러니까 춘호의 젊은 아나, 아내가 어, 남편의 매질에 못 이겨서 내몰려서 그 매춘을 하러 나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네, 네.
그때 소낙비가 많이 내리는데요. 그때 매미 소리가 들려요. 그때 매미 소리는 맴맴이라고 표현 안 하고, 예, 매음 매음 하고 표현이 됩니다.
저희가 흔히 아는.
그래서 아, 그런데 어떤 숨은 그림 찾기처럼 그렇게 요소요소의 그런 부분도 있고요.
아,
심청이라는 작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제비 소리를 묘사한 부분이 나와요. 근데 제비가 어떻게 울죠? 보통 제비하면 <laughs>
제비가 <laughs> 제비가 우, 우, 울겠죠.
보통 제비하면 지지베베 지지베베라는 상투적인 표현을 쓰는데요.
아, 네네네. 네.
그때 그 김유정 소설 심청이라는 작품에서는 비리구 베리구라는 <laughs> 표현을 써요.
비리고 베리고요.
네네. 그때 심정은 어떤 작중 인물이 어떤 위선적인 인물한테 느끼는 역겨움을 느끼고 있어요. 그때 제비 소리는 비리구 베리구라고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떤 얘기가 사실 김유정 선생님이 백여 년 전에 어, 태어나셨고 그 시대 작가들의 작품들은 사실은 잘 안 읽히는데 유독 김유정 선생님의 작품은 지금까지도 많이 읽히는 이유가 굉장히 쉽게 쓰여졌고 어, 진부하지 않은 거죠. 그리고 뭔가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그런 면들이 아마도 어, 지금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는 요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사업들 앞으로 추진할 이야기들도 해주셨는데요. 결국에 문학촌에 오시는 분들이 여러 곳들을 관람하고 느끼시면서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라든가 이런 걸 좀 느끼고 가셨으면 하는 게 있다라는 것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네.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음, 텍스트에 있는 그렇게 교과서에 있는 또 공부를 위한 그런 작가가 아니라 어, 백십 몇 년 전에 여기서 태어나서 지금 돌아가신 지 팔십오 년이 되는데요. 어, 지금으로부터 한 백여 년 전에 여기서 사셨던, 살았던 한 청년이, 한 청년이 그 척박한 시대를 살면서 과연 문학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정말 처절하게 고민을 했고, 그리고 어, 폐결핵이라는 어떤 그 죽음에 이르는 병에, 병을 알면서도 자기의 어떤 생명을 소진해가면서 꼭 남기고 싶었던 그런 작품들. 그래서 가장 그 병고가 심했던 그 마지막 오 년 동안에 폭발적으로 작품을 써내면서 자신의 생명을 단축했던 그 작가가, 그 청년이 과연 우리들한테 전하고 싶었던 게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어, 문학촌을 방문해 주셨으면 하고요.
음.
그래서 문학촌에 방문을 하시면 이렇게 슬프고도 아름다운 한 청년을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laughs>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도 김유정 문학촌을 중심으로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 사업들이 김유정 선생이 전하는 어떤 문학 세계에서의 감동?
네.
그런 게 시공간을 좀 넘어서서 앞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깊은 울림이라든가 이런 뭔가를 좀 전해줄 수 있기를 같이 좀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